무슨 드리고 5만원짜리 기프트 10장을 준비해서 게임하는데 보태 쓰십시오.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내가 지금 이게 보라색 전설인데 이거를 노란색으로 바꿀 수가 있어. 9만 띄우면 되거든. 근데 9 띄우는 게 좀 힘들잖아. 근데 다들 9 띄어가 무기 만들었지?
네네.
자, 요 패키지만 다 살게 여러분. 보관함에 다 받고 다이아 31,800개. 야, 뭐를 뽑으면 되겠노? 팩 뽑기로 해야 되겠다. 야,
네, 수호자 있으니까 펫 뽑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팩 뽑기밖에 없겠다. 빨간색이 뜨면 전설 영웅 줍니다. 자, 나왔죠? 3, 2, 0. 잘 나온다. 누르면 그냥 빨간색 아니면 보라색인데 확률이 좀 높아. 빨간색이 들어오면 그냥 뭐 이거 봐라. 또 주잖아. 이거 중복이야. 두 개 떴네? 세 개 떴네? 미쳤네. 우와, <laughs> 이게 전설이야. 이게 말이 되냐고. 긴장도 안 돼 이제. 마지막인데 주나? 3, 2. 아유, 나오네. 합성할 거 좀 되나? 어? 뭐냐? 빨간 거 이거밖에 안 돼? 이렇게 네 마리? 이거는 얘들아 이펙트가 없대. 버튼 누르면 바로 나와. 무기 하려고 내가 한 건데. 자, 간다. 3 번개 3 2 눌러! 아씨, 아, 뭐 이런 게 나와. 이제 무기 57,000개밖에 없네. 그럼 여기서 전설 장비가 하나가 나오면 일단 도전은 가능해 얘들아. 가능은 한데 실패율이 좀 많이 높아. 9가 내가 두 번 실패했지? 오늘 하면 세 번째거든? 지금 우리 서버에 주신 무기 몇 명 있는데? 우리 사람
제가 알기로는 한 캐릭밖에 없어요, 지금 소셜 캐릭.
장비 뽑기가 강화도 빡시고 하기 때문에 재료가 많이 들어간다. 아, 나왔다! 아씨, 스톱. 이거 안 나왔으면 또 돈 들어가잖아. 한 번만에 이게 만약에 오늘 9가 뜨잖아. 그러면 뭐 돈 번 거지. 됐다. 이거를 전설 장비 보호제가 20개 들어가. 20개. 10,000개 들어가거든. 와. 자, 이제 요거 중요합니다. 딱 한 번에 기회다. 아씨, 그거 뜨면 바로 그냥 신한데, 신한 무기인데. 아!
공 올랐냐고요? 아, 그러면 실패입니까? 아이씨. 아, 그게 뭐 정해져가 있냐. 다 들키게. 그죠? 아, 야, 그러면 무기를 빼고 해야 되나? 무기를 빼고 하면 모를까, 이가. 내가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하려고 하면 거래소에서 사야 되는데 12,000, 12,000, 34,000. 이게 더 싸거든. 뽑기로 해서 뽑으려고 하면 아, 힘들어. 전설 3개를 뽑아야 돼. 3개. 똑똑하게 해야지. 가금을. 다이아 많이 주는 거 없어? 떡볶이 배고파서 10,000원짜리 하나 사고 얘들아. 12,000짜리 20개. 아이고, 이번에 실패하면 안 할란다. 성공하면 대박이고. 눌러보라 그냥. 3, 2. 서버 두 번째. 어? 이게 남는 거다. 자, 이 극멸의 장공 드디어 여러분들 9강을 만들었기 때문에 최고의 등급의 무기로 지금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갑니다. 뭐 특별한 이펙트가 있나 모르겠네. 아, 파천궁. 야, 궁수는 뭘로 갖고?
형님 제일 위에 거밖에 없습니다. 하나밖에 없어요. 하천.
하나밖에 없네. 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 잘못 봤다. 다 내 건 줄 알았다. 진짜 가볍게 여러분들 그냥 주신 무기 맞췄습니다. 강화 한번 때리겠습니다. 아, 강화가 문제야. 야, 설마 4에서 깨지겠나, 근데.
형님 그거 잘 깨져요. 생각보다. 4에서 5 갈 때 보호제 놓고 해도 실패 많이 합니다 형님.
보호제 뭐가 들어가냐?
주신보호제 들어가요. 저거
와, 미쳤다. 주신 보호제를 어떻게 구해? 5까지 안전하, 이거?
안전 아닙니다 형님. 4까지 안전이에요.
보조제를 이걸 좀, 좀 랜덤으로 팔았으면 좋겠는데. 자, 한번 가볼까? 자, 잠깐만. 누가 먼저 1대1 한번 할래? 자, 1대1 하실 분. 이거 전부 다 랭크입니다, 랭크. 자, 고합시다, 고합시다. 고합시다. 뭐합니까? 뭐합니까? 이동 불가다. 에? 뭐한데? 뭐하는데? 어떻게 이기려고? 가뿌라. 아, 뭐 한 2,500 썼나? 3,000만원 썼나? 얼마 썼노? 스턴 걸리면 끝난다. Two stun. 근데 다이. 이게 틀패다. 알았나? 스턴이 걸리고 안 걸리고가 차이가 좀 많이 난다. 근데 저 조시 할매 캐릭한테는 스턴이 안 걸려. 상태 저항이 있어가지고. 자, 다음 누가 할래요? 저분도 지금 다 친하지? 자, 여신님 갑시다. Go! Go go go! 수도 그 섞어라. 상태 저항이네. 한 5천만원 썼네. 스턴 걸리뿌라. 가뿌레 다이! 여신님 4등, 여기 숲에 8등. 전부 다 내보다 높아요. 은행 10등. 이게 다시 하자고요? 자, 덤비세요. 자, 까불어 보시고요. 아이고, 이동 불가 걸렸네요. 안타깝습니다. 아무것도 못하죠. 여기다가 스턴 한 번까지 걸리면 끝 답 없네요. 자, 아이고, 은혜님, 은혜님 갑니다, 갑니다. 3, 2, 1, 다이. 스킬이 내가 이게 좋은 게 나왔어요. 자, 다음 누가 싸울래? 자, 갑니다. 자, 준비하시고 갑니다. Go. 암흑 걸리면 답 없던데.
뭐 얼마 썼다고요? 예, 뭐합니까? 예? 뭐합니까? 자, 물량 뭐 대자 뭐 피 팍 차는 거 먹었네요 방금. 자, 그대로 가십시오. 그대로 가십시오. 저랑 한번 해요. 송정력. 방송 보고 있지? 저 뒤로 가라. 야, 겁나 센 거 같은데 보니까. 빨간데 막 핀데. 형 피 다 차면 움직이면서 그냥 싸우는 거야. 자, 움직인다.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야. 자, 시작! 고! 뭐노? 오지 마라. 서바라마 가까이 오지 마라. 막 해롭다. 가까이 오지 마라. 해롭다. 스턴까지 걸어보게. 스턴 뭐 할 건데? 뭐 할 건데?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뿅. 이동 불가 한 번 더. 마무리 끝. 그대로 누워라. 조시 할매 빼고는 내한테 못 이기잖아. 그게 팩트 아이가 얘들아. 맞잖아 얘들아. 그지?
저기 지평동 캐릭도 주신 변신 2개인가 3개인가 그래요.
진짜가.
네.
네가 움직이면 내가 시작할게. 내한테 가까이 자 오잖아. 맞죠? 딱 거기까지. 하나 둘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. 바로 꽂아봐. 마무리 가라. 스턴도 안 걸리고 이동 불가도 안 걸린 상태에서 박살냈다. 이거 어떻게 설명할래? 나의 하이라이트인 스턴도 안 들어갔어. 이동 불가도 안 들어갔어. 컨트롤이 좋아서. <laughs> 아니 컨트롤이 없어. 스킬빨이지 스킬빨. 치평아 다시 하자. 니밖에 없다. 피차하라 치평아. 먼저 와 먼저 와. 저도 주신 무기입니다. 돈 많이 썼네. 많이 쓴 만큼 가는 거야. 먼저 맞고 그지? 1, 2, 3. 겁나 또 때려맞고 피가 쪽쪽 빠지는데 마지막 한 발을 뭘로 끝내버릴까? 아이고 스킬 쿨 돌아오기 전에 죽어버렸다. <laughs> 궁순대 그냥 맞다이. 수은 잘했다. 수은이 여러분들 5등입니다. 아주 강력한 선수인데, 자 수은 준비됐나? 자 go go. 어제 어마어마한 랭킹을 보유하는 수은 선수. 뭐야? 아씨 잘못했다. 대상 타켓. 자 피 다시 채우고. 이번에 안 때렸다. 안 때렸어. 안 때렸잖아. 자 준비됐나? Go! 야 수은이 세네. 저번에 내한테 졌는데 이제 수은 내한테 이기네.
펫도 주신이에요.
아 마지막 한 판 해주세요. 오케이. 저 뒤로 가고. 아 최평동 근데 너는 근데 결투 저기 할 그게 아닌데 스펙부터 올리고 와야 될 건데. Go go. 그냥 대충 하자. 아, 대충 해도 이길 것 같으니까. 자 go. 물량하고 또 이빨 갖고 왔나? 와이카노. 아씨 왜 상태가 안 들어가지? 저한테 처음 졌어. 자 다시 치평동아. 자 다시 가자. Go. 바로 걸릴 뿐데. 스턴 이것도 안 걸리네.
스턴 안 걸리니까 아, 이것도 치네. 지금 내가 이긴 사람이 랭킹 4등, 5등, 9등, 뭐 그 다음에 10등 다 이겼다. 나는 11등인데 다 이겼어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. 내 정도 되잖아. 틀패 정도 되잖아. 게임이 안 재밌습니까? 탑이든 사냥이든 재밌죠. 그러니까 랭킹 한 1등부터 50등까지는 지금 뭐 막히는 거 없이 다들 잘 하고 있을 거야. 재밌게. 뭔데? 어허, 임마 뭔데? 서바람이 아더야 열받았나 이거. 막피 아이가 이거 막핀겨. 아더야 와이카로 이거 막 돌았나? 상대를 보고 덤벼야지. 서바람이 날라라 빨리. 봤습니까 여러분들? 한눈 안 팝니다. 열 와봐라. 아예 억울하면 온나. 왜?
무슨 일이고? 스바로마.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. 한방 줘볼라.